전체가 지금 나와서 걷고 있는데 성입니다. 바닷가를 보면서 이렇게 걷고 있는데, 아, 나 배가 너무 고파서 좀 뭐 좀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네, 건물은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벽화도 있네요. 예쁩니다. 이제 걷다 보면은 이제 산크리스토발과 엘모로 사이에 이제 라페를라라는 동네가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가 좀 위험한 동네인데 그 여행 갈 때 이제 현지인들이 가지 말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가면 안 됩니다. 네, 진짜 가면은 큰일 나요, 진짜. 야, 나 괜히 또 가오 부려가지고 아, 정말 별거 있어? 그러다가 진짜 그냥 갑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유명한 이유가 예전에 이제 뮤직비디오 데스파시토, 데스파시토라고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영상을 찍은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못 나온답니다. 그래가지고 들어갈 수는 없고 여기 입구가 있나 봐요. 그래서 입구 쪽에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아, 좆됐다. 잘못, 에, 잘못 길 가다가 라페를라로 들어갈 뻔했네요. 아, 좆될 뻔했습니다, 진짜. 네. 그래서 진짜 가면은 진짜, 진짜 큰일 나기 때문에 아, 식겁했다. 진짜 갔는데 갑자기 막, 아, 딱 들어갔는데 동네 분위기가 일단 범상치 않아. 아줌마 아저씨들 눈빛이 약간 어, 쉽지 않아. 네, 나왔습니다 다시. 어, 지금 제가 여기서 지금 걸어서 올라왔는데 내려가 라페를라로 들어가고 여기로 걸어가다가 터널 지나고 나서 뭔가 좀 약간 느낌 이상해가지고 보니까 라페를라더라고요, 안에. 그래서 나왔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찌저찌 하다가 지금 라페를라에 들어왔는데, 네, 지금 낮에는 괜찮다고 하네요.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고 해서 영상 찍는 것만 살짝 조심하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들어와서 여기 찍, 여기 찍도록 하겠습니다. 라페를라 안에는 이렇게 바닷가랑 바로 이어져 있어서 이런 식으로 지금 라페를라 안입니다. 이렇게 페인트를 칠해놨는데 이쁩니다, 상당히. 예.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라페를라 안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라페를라 안에는 이렇게 바닷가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겉에를 이렇게 걸으면서 보고 있는데 어, 낮에는 돌아다녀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대요. 근데 진짜 여기서 좀 위험한 사고들도 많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보니까 관광객들도 좀 있고 여기 그런 인사도 많이 해주십니다. 그냥 아, 괜히 막 엄청 막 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쫄아야 되나? 예, 모르겠습니다, 일단. 네. 동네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사람 안 보일 때마다 찍고 있는데 이렇게 벽화들도 있네요. 벽화들이 있습니다. 이쁘네요, 동네가. 약간 낭만이 있어요. 위험하지만. 여기 너무 너무 깊이 들어온 것 같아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좀 너무 깊이 들어온 것 같아서 네, 들어가면 들어가서 사람이 없어집니다. 네, 나가보도록 할게요. 어, 존나 무섭네 갑자기. 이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고 저기 보이시는 이제 엘모로로 가려고 합니다. 엘모로. 엘모로 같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어, 동네에 이렇게 닭도 다닙니다. 닭도. 네, 닭이 있어요. 음, 이구아나가 존나 많습니다. 이구아나가 와. 라페를라에서 나왔고요. 이제 안에 분위기는 없는데, 그 별거 없는데, 어, 그 위험한 동네라는 느낌이 강하기는 해요. 왜냐면은 이게 동네 안을 깊이 갈수록 사람이 없고 쳐다봅니다, 저를. 그래서 좀 위험할 것 같아서 나왔고요. 네, 그냥 경험 삼아 들어갔는데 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이제 일요일날 제가 여기 와서 이제 여기 축제하는 걸 올 것 같은데 여기 공연도 이렇게 하나 봐요. 그래서 지금 공연 장비 준비도 하고 있고, 저곳이 에, 어, 엘 모로입니다. 네. 식으로 부스가 여러 개 있는데 여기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파세오 데 라 프린세사라는 그 길거리입니다. 또 보시면 공주님이 걸어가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분수가 있어요. 여기도 좀 유명한 스팟인가 봐요. 이렇게 나중에 노을을 지면서 볼 수 있는데 이쁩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상황 게이트라 해가지고 저 빨간색 게이트 보이시나요? 저기가 이제 이제 올드 산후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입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길도 생겼어요. 이쁘죠? 지금 진짜 구석구석 다 둘러보고 있어요, 여러분. 그냥 제가 Puerto Rico 안 와도 아, Puerto Rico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실 수 있을 정도로 다 구석구석 다니고 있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색감이 참 이쁩니다. 빌딩이 참 이쁘죠? 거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진짜 약간 저 쿠바는 안 갔지만 예전에 영상 같은 거 봤을 때 쿠바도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었던 것 같거든요, 동네들이. 근데 좀 약간 이 미국 영이라서 그런지 좀 관리가 잘 된, 관리가 잘 되고 깔끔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또 이렇게 다른 성당이 있네요. 성당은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참 예쁘네요. 예수님 십사 초 그림도 이렇게 그려져 있고. 항상 성당 오면 기분이 묘한 것 같습니다.
아기 예수님을 안고 있는 성모 마리아님. 제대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중앙에서는 이런 것도 있고, 이렇게 오른쪽 사이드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이렇게 성물들이 참 이쁘게 돼 있네요. 어우, 뭐, 뭐야, 깜짝 놀랐네. Governor's House라 해가지고 정부, 정부 기관입니다. 이렇게 지금 들어갈 수는 없고 이런 식으로 안에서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번에 띠오랑 자전거 타러 왔을 때 여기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너무 커서 이, 이 산후안이 진짜 한 그냥 뭐라 해야 되지, 명동의 하나, 한, 뭐 명, 명동이라고 좀 표현하기 그렇고, 예, 동네가 커서 제가 최대한 지금 걸어다니면서 동네 분위기 찍고 있는데 거리는 이렇게 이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길이. 이런 식으로. 네, 콜럼버스도 이렇게 있네요. 네. 자, 엘모로 가고 있습니다. 어, 진짜 힘듭니다. 어, 힘드네요. 더워서. Hola. Hola. Dame una piragua. 어, 블루베리?
Blueberry.
Sí. Blueberry. <laughs> ¿Cuánto cuesta, señor?
Five.
Five, sí. Sí.
Blueberry.
블루베리, 오, 블루베리, 오, 오, 오. 시럽 엄청 부으시네요. Cinco. Gracias, señor. Gracias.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먹어볼게요. 지금 하여튼 지금 이 piragua 하나 슬러시 시켜가지고 색상이 내가 봤을 때 이거 먹으면 혓바닥 파래질 것 같아. 음, 음, 어우, 시럽 그 잡채. 오, 혓바닥 파래졌네요. 에, 벌써 파래졌네.
이게 엘모로입니다. 보이시나요? 이제 저기 성에 다시 들어가서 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어, 사람들이 피크닉도 많이 하고 저렇게 보이실지 모르지 연도 많이 날립니다. 그래서 참 이쁘죠? 네, San Juan National Historic Site, Castillo San Felipe 였습니다. 네, 쭉 걸어가면은 나옵니다. 항상 여행하기 전에 가고 싶은 곳을 찾아보고 막상 왔을 때 그 오는 감동은 진짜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이런 이쁜 곳에서 걸을 수 있다라는 것도 참 감사하고, 아, 자, 요즘 들어 푸에르, Puerto Rico 와서 감사한 일이 되게 많은 것 같네요. <laughs> 진짜 행복합니다. 네, 걸어가는 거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입구에 도착했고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